안녕하세요. 환경사업팀 추경태 부장입니다. 저는 오늘 독불장군 상대하기라는 주제로 발표를 하도록 하려고 합니다. 제가 경험했던 내용과 제가 읽었던 책들을 보면서 공감했던 부분을 중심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독불장군을 겪어보셨습니까? 아니, 몇 명의 독불장군을 겪어보셨는지 여쭤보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독불장군을 겪어보지 않은 분들은 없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먼저 독불장군의 사전적 의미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 무슨 일이든 자기 생각대로 혼자서 처리하는 사람. 두 번째, 다른 사람에게 따돌림을 받는 외로운 사람. 세 번째는 독불장군의 어원인 것 같은데요. 혼자서는 장군이 될 수 없다는 뜻으로 남과 의논하고 협조하여야 함을 이르는 말이라고 합니다. 즉 독불장군은 남의 의견을 무시하고 혼자 모든 일을 처리하는 사람을 비유하는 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오랜 관례와 완전제일주의에 빠진 사람. 경영 위기에 빠진 기업에서 기존의 방법을 바꾸지 않으면 큰일 난다는 위기감에 빠지면 방법을 바꾸자는 의견에 귀를 기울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관공서는 아무리 재정 적자가 늘어나도 지금 당장 쓰러지는 것도 아니니 새로운 의견에 귀를 기울이지 않습니다. 이처럼 다른 사람의 의견을 듣지 않는 사람들 중에는 그가 속해 있는 집단의 영향을 받거나 지키고 싶은 것이 있어서 타인의 말을 들으려 해도 들을 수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물론 자존심이 세거나 자기애가 강하거나 완고해서 타인의 말을 들을 수 없는 경우도 적지 않지만 무엇보다도 이런 사람들을 바꾸려고 해봐야 시간과 에너지의 낭비일 뿐 스스로의 정신 건강을 위해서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 아무 말도 하지 않는 사람은 유리한 질문에게만 답답하고 불리한 질문에게는 입을 꼭 다물어버리는 사람입니다. 이는 나중에 꼬투리 잡힐 만한 말을 하지 않기 위해서이거나 방어적인 의미도 있을 것입니다. 또는 저런 사람의 질문에는 대답할 필요가 없다는 근거 없는 우월감이나 상대의 제안이나 의견에 내심 찬성하진 않지만 겉으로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뒤에서 반대 의견을 말하거나 비방하고 중상모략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즉 이런 사람은 이런 심리를 넘겨다보고 침묵을 이용하려는 점이 있기 때문에 말을 하든 말든 마음대로 하라는 생각으로 느긋하게 대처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변화에 대한 불안감이 있는 사람입니다. 쉴 새 없이 떠들며 타인의 말에는 전혀 귀 기울이지 않는 사람이 주변에 있으면 당혹스러울 뿐만 아니라 함께하기 상당히 힘듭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손을 놓고 있을 수는 없습니다. 이들의 목소리가 커지면 이들만이 아니라 주변 사람들까지도 말을 들으려 하지 않을 게 뻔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사람들에게 대처할 때 먼저 해서는 안 되는 일부터 살펴보면 첫 번째는 그들의 목소리보다 더 큰 소리로 의견을 전달하려 해서는 안 됩니다. 그들은 더 크게 떠들 것이고 그러면 여러분은 지쳐버리고 말 것입니다. 다음으로 조용히 하세요 라고 명령하듯 소리쳐서 입을 다물게 하는 것도 좋지 않습니다. 그 자리에 있는 다른 사람이 무시당한 것으로 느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그렇다고 계속 떠들게 해서도 안 됩니다. 그렇게 하면 다른 사람들까지 수다를 떨게 될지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이런 경우 확실한 대처법은 첫 번째로 자연스럽게 조용해지기를 기다리거나, 둘째, 몸짓 등으로 메시지를 전달하거나, 세 번째, 말로 확실하게 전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즉, 강압적으로 조용히 시키는 방법은 쓰지 않고 딴전을 부리며 계속 떠드는 행위를 절대 용납하지 않겠다는 단호한 태도를 보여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번째, 휴대폰만 들여다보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이 요즘 참 많은데요. 중요한 얘기를 하고 있는데 휴대폰에만 콜을 받고 있는 사람이 많습니다. 이것도 여러분의 말을 더 이상 듣고 싶지 않다는 의사표시 중 하나입니다. 이런 유형은 휴대폰 의존증에 빠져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사람에겐 여러분이 대화나 협상을 방해하고 있다는 메시지를 가능한 한 정확하게 전달해 줘야 합니다. 처음에는 비언어적 방법, 즉 비난하는 듯한 시선으로 지켜보고 그래도 계속 휴대폰을 들여다보고 있다면 중요한 이야기를 하려고 하니 휴대폰 전원을 꺼주세요. 도중에 벨이 울리면 이야기가 끊어지고 집중력이 흐트러지니까요. 라고 단호하게 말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 자기 생각과 방법을 바꾸지 않는 사람입니다. 변화를 두려워하는 사람은 새로운 방법을 도입하려고 하면 다른 사람의 의견을 전혀 들을 생각을 하지 않고 완고한 태도를 보입니다. 이것은 환경이 바뀌면 제대로 적응할 수 없어서 무능하다는 낙인이 찍힐까봐 두려워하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이런 보수적이고 완고한 태도는 다양한 문제를 초래합니다. 특히 관리직일 경우에는 새로운 방식을 도입하려는 부하 직원의 의욕을 꺾게 되고 그 결과 집단의 폐쇄적인 분위기가 감돌게 되면 염증이 나서 그만두는 사람들이 속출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유형에게는 새롭게 도입하려는 기술이나 방식이 간단하고 알기 쉬우며 익숙해지면 누구라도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을 알려주는 것으로 대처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때 전문 용어는 가능한 한 사용하지 않고 되도록 쉽게 설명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상으로 제가 생각하는 독불장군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제가 독불장군에 대해 어디선가 읽으면서 굉장히 공감했던 내용을 알려드리면서 발표를 마무리할까 합니다. 첫 번째는 독불장군이 언젠가는 바뀌어서 다른 사람의 말을 듣게 될 것이다라는 달콤한 환상을 버려야 합니다. 사람이 쉽게 변하지는 않으니까요. 그리고 두 번째는 나 자신이 다른 사람의 말을 듣지 않는 사람이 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제 발표를 들으시면서 내가 독불장군이 아닌가, 내가 독불장군이 되어가고 있지 않는가 라는 고민을 하셨다면 저는 그걸로 만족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